이거 웃음참기 이천십칠 년에 새로 나왔대.
뭐야, 뭐야, 이거?
고양이 편이래 이거. 보자 이거. 그냥 웃음을 참는다기보다는 그냥 궁금하니까. 대결이면 뭐가 있어야 되잖아. 진 사람이 뭐 하기 이런 거 있어야 되잖아. 대결이면.
만약에 먼저 웃는 사람이
어. <laughs> 고양이 똥 치우기.
고양이똥은 원래 내가 맨날 치우잖아.
<laughs> 그러니까 내가 치면 내가 치우는 거지.
어, 사료가 떨어졌어.
어. 사료 사기?
어, 어, 고양이 사료 사기.
그래 그래 고양이 사료 사자.
제일 작은 키로수짜리.
어, 알았어. 아, 애들 밥을 건 승부네?
어, 그럼.
절대 웃지 않겠다. <laughs> 이래. 소리도 내면 안 돼.
어.
소리 내면 안 돼. <laughs> 크! 이 소리도 내는 순간 아웃이야.
크도 안 돼, 크?
응.
자, 한다.
응. 귀엽네.
아이, 위험하게 저렇게 들어가면 안 되지.
아유, 안타깝다. 도마뱀.
도마뱀이야, 저거?
어, 도마뱀.
오!
와, 잘하네. 아이, 잘하네.
어유, 어,
어이, 떨어졌네.
뭐야, 저거?
핀셋, 핀셋.
핀셋?
오, 잘 던,
오, 어떡해. 진짜 아프겠다.
아프겠다, 근데. 어, 어떡해. 야, 너 위험해.
어, 내가 위험할 뻔했어.
엄마. 어,
어, 이거 전에 우리 집에서 있었던 일 아니야?
어, 우리 집은 더 심했지?
우리, 우리 집 캣타워 무너졌는데.
와르르 무너졌잖아. 아이? 아직까진 뭐, 괜찮아.
뭐,
아니, 떨어지고 이러는 거는 위험한 거잖아.
그니까.
진지한데? 어, 저런 건 위험한 거지.
응? 뭐 한 거지?
어, 깜짝이야. 어머, 춤춰, 쟤.
어우,
귀엽다. 귀엽네. 턱 아프겠다.
어떡해. 얼굴 꼈어.
어, 고양이 아니라 두더지 같은데? 두더지 아니야?
쏙.
떨어진다. 저러다 떨어지지. 저러다 떨어지지.
아무 일도 없었지?
응. 떨어진다. 떨어진다. 저거 분명 떨어질 각이야. 어, 엄청나게 간보네.
오, 어, 뭐야. 어, 내가 놀랬어.
토스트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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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어,
어떡해. 어,
어, 어, 어, 어, 어. 불쌍해.
뭐지?
뭐? 뭐가 지나간 거야? 아, 순간 위험했다. 웃을 뻔했다. 아, 귀여워!
오,
Well, the other cat would definitely not work. She would, he would exceed the weight limit.
어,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목욕을 좋아하네.
Тепленькое поддать? Или тепленькая пошла?
어이구,
우리 웃음을 굉장히 잘 참고 있는 것 같은데?
뭐, 이- 별로 그렇게 빵 터지는 건 없, 너무 많이 봤어. <laughs> 어.
아, 그래?
우와, 우와.
놀라움이 더 큰 것 같다. 웃음 참기보다. 엄마야, 어떡해. 당근 아니야?
오, 들어, 들어갔어.
뭐야? 뭐 먹어? 아, 귀여워. 뭐 먹어? 뭐 있어? 줄, 줄.
무한동력.
뭐야? 계속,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좀만 더 했으면 웃었을 텐데. 너 위험해, 너.
아,
잘 잡았는데?
뭐래, 골룸이야?
That's when you know she loves something 'cause she starts meowing.
뭐래? 네. 야, 나왔었어! 너 근데 너 아까부터 그 입 틀어먹고 웃었잖아.
How long can you record?
아까 그거 뭐야?
아니, 그, 그,
풍선 갖고 다니는 그, 그 고양이.
아, 인정, 인정. 내가 졌어.
어, <laughs> 다시 계속 가.
그래도 계속 보자.
계속 봐, 계속 봐.
What's going on, Bubby?
아우!
뭘 갖고 노는 거야?
What's going on?
뭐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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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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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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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해.
어휴, 어, 아이고.
아, 귀여워. 아, 우리 애들도 저렇게 먹었으면 좋겠다.
경기하는 거 아니야?
어?
오지 말라고?
아, 그런 거구나.
어머.
아, 너무 귀여워. 다섯 마리.
He's a devil cat right here.
저게 뭐야? 아, 표정이 너무 귀엽다.
아, 와,
야, 쟤 약간 두루 같지 않냐? 꺼내, <laughs> 야, 누워서 꺼내 먹어.
와, 진짜.
You like it? Fudgy, you like it? Do ya?
냠냠.
You like it?
냠냠. <laughs> 어, 진짜 얌냠냠. 분신사바다. <laughs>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디세이 그라스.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셨습니까?
아, 귀여워!
어,
He's just chilling, looking at the ducks.
아, 뭐야. 아, 진짜.
아, 졸려 죽겠어. 오, 오, 너무 이쁘다, 눈.
눈 색깔 봐. 너무 눈 색깔 너무 예쁘다.
What are you doing? Are you painting? Oh,
어, 어, 어.
아, 떨어져. 어, 군마 같다. <laughs> 때렸어. 우와!
나이스.
와, 우와, <laughs> 대박해졌어.
Is it good, Mittens? Is it good, Mittens?
아니야, 아니야. <laughs>
Is it good? Yeah? Num, num, num.
냠냠냠.
아! 어,
어, 어.
어, 뭐 있어? 안에?
음,
이게 왜 놀래? 아, 나 뭔가 도마뱀인 줄 알았어. 고양이 아니라. 아, 놀랬어. 어, 저거 나!
저 뭐야?
It's not going.
어!
<laughs> That got her.
목할 것 같아, 저거.
거품.
빠진다, 저러다.
오이?
뭐래?
올려, 올려, 올려.
아, 귀여워. 아, 진짜 이상한 소리네. 아, 벵갈인가 봐라?
어,
어, 문이 되게 무서워.
Все, все. Поехали, коты.
어머, 얘 왜 여기 있니?
어, 어,
아니, 왜.
Как ни в чем не бывало, спит дальше.
어우,
와우!
워,
와. 아, 애기. 애기. 뭐야. 아이고! 아우, 아파라. 저런 건 아프. 와, 어떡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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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라면. 라멘. 어! 아, 귀여워.
어,
아, 저 안에 있었어.
오, 참.
아, 핑크핑크하네.
응?
어? 어?
어, 뜨겁겠다.
어?
어, 끝났어.
끝났어. 아, 거기 그 고양이 다시 보고 싶다, 진짜. 그 풍선 들고 가는 애기를 바라보는. 이거, 이거, 이거. 나 이거 진짜 왜, 나도.
나 그래서 아기를 계속 보고 있다가 갑자기.
아, 왜 저래? 사료는 <laughs> 나뽕이 사는 걸로.